이 설교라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예수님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어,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그룹이 하나 있는가 하면 또 예수님에 대해서 지나치게 어, 왜곡시켜 또 생각하는 그런 그룹이 있고, 또 한 그룹은 예수님을 성경대로 알고 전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전, 아, 주후 예, 삼, 삼 세기, 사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그때 보면 니케아 회의를 중심으로 해서 칼케돈 회의에서 이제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확실하게 교리로 정리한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아리우스라는 사람이 예수는 이제 하나님 같으신 분이다. 그래서 그의 신성을 부정한 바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폴리나, 아폴리나리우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참 사람됨을 부정합니다. 그래서 그때 또 참 사람이다. 네스토리우스라든지 그 이후에 유티케스 같은 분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에서 많은 오해를 이렇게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그러나 칼케돈 회의를 통하여서 이제 주후 사백오십일 년에 확실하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참 사람이시다. 그러면서도 신성과 인성이 한 몸으로 계신다 하는 것을 확실하게 밝힌 것이 바로 칼케돈 회의. 그 이후로 이제 기독론에 있어서 확실한 이제 교회의 정통적인 교리가 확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십구 세기 이후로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예수님은 그저 보통 사람이 불과하다, 불과, 예, 보통 사람이 지나지 않는다. 그런 이제, 어, 것을 주장하는 하면은 또 바르트 같은 사람들은 예수는 하나의 계시의 사건으로만 보고 그리스도의 역사성에 대해서 지나치게 또 부정하는 쪽으로 나아갑니다. 그 이후로 이제 또 나타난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의 어떤 보편 역사와 관점에서 그리스도를 이해하기 때문에 겉으로 보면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가르침 같으면서도 그리스도의 이제 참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더 왜곡된 그런 시각은 해방신학과 민주신학이 나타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히 정치적인 그런 이제 사건의 인물로 그런가 하면 프롤레타리아의 한 사람으로 또 민중의 한 사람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보는 아주 극단적인 기독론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특히 일본의 이제 이 좌경신학의 경우는 예수님을 에, 사나이, 한 사나이. 그래서 여러분 책 중에 예수란 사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수라는 사나이, 그렇게 예수를 한 사나이 이렇게 평가한 그런 이제 극단적인 기독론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극단적인 인본주의 기독론이 있는가 하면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또 이단적인 그런 기독론들이 있습니다. 어, 요즘에 와서 신천지라든지 또는 여호와의 증인 또는 안상홍 그런 쪽에서 에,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 옛날에 한 선지자, 실패한 선지자로 이렇게 보는가 하면 자기들이 이제 진짜 선지자, 진짜 메시아인 것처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이 신천지라든지 또 안상홍 그런 사람들을 보면 정말 자기들이 십자가 죽고 부활한 일이 없잖아요. 여러분 십자가 죽고 부활하신, 부활하지 아니한 사람 메시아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 십자가 죽으심으로 해서 영원한 희생제물이 되셨잖아요. 부활하심으로 해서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고 했는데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없는 그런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예, 뭐 신천지의 뭐 이만희라든지 또는 안상홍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죽은 일 없잖아요. 십자가 대속적인 죽음을 죽지 않았잖아요. 부활하지 아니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코 메시아 일수도 없고 일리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의 해석을 가지고 막 반론을 하고 또 서로 반박하는 일을 해봤자 소용없어요. 해석상의 차이기 때문에 <laughs> 그 해석 가지고는 서로 말장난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이만희나 안상홍 그 사람들 십자가상에서 대속죄를 죽은 바 없습니다. 또 죽음에서 부활한 바 없기 때문에 영원한 이제 우리의 대제사장이나 중보자 될 수가 없습니다. 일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한 가지만 우리가 들어도 예를 들어도 메시아가 아닌 거 분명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잘못된 그런 그리스도에 대한 왜곡된 것들이 교회 안팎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퍼져 있는 이때에 성경에서 그럼 어떻게 그리스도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어, 우리 성경, 지금 개역 성경이나 뭐 개역 개정 성경, 그리고 전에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왔던 표준 새번역이 있습니다. 그런 성경들에서 뭐가 문제인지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성경 번역에서 뭐가 문제인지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 그리고 바르게 전하셔야 돼요. 우리 성경 번역 문제가 많습니다. 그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성경 번역이 이제 아, 틀린 거 없다 그렇게 오해하시는데 <laughs> 틀린 번역, 번역은 틀린 것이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베드로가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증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보면은 나사렛 예수 당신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고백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에는 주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는. 왜냐하면 당신이란 말을 에, 번역하기 좀 이렇게 난처하니까 주는 그래, 그래놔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 그렇게 주, 로드 이렇게 보면서 예, 주 예수 그리스도 할 때 그 주로 이렇게 생각하고 얘기합니다. 그게 아니고 나사렛 예수는, 나사렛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거예요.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베드로의 믿음의 아들이 누구냐면 마가입니다. 요한 마가. 그럼 요한 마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보시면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그 신앙 고백을 가지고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우리 지금 있는 성경을 보면은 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의 시작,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의 시작. 그러나 아마 여러분들 지금 제, 제 개역성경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되어 있죠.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예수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의 시작이다. 그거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에요. 분명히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가르쳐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번역이 조금 이렇게 인위적으로 되면서 오히려 헷갈리게 만들어요. 여러분 저그 가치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마가는 의도적으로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가복음 이제 이 팔 장에서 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할 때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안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에 그 백부장의 입을 통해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가 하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그런 이제 구조를 가지고 마가복음 써, 써놨거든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들이 베드로의 경우에 있어서 정말도 중요한 것은요. 베드로는 예, 마가, 예, 신앙을 할 때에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지만은 부활한 이후에, 예수 부활한 이후에는 예수는 참 하나님이요 참 주님이시요 그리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구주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걸 강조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마-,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이에요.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을 보세요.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
자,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을 보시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 이런 과자 들어있죠. 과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하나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그 과자를 넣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 되심을 번역상 이렇게 왜곡시켜놨어요. 우리 하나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럽니다. 이러한 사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십일 절 보시면, 십일 절 보시면 우리 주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되어 있죠. 우리 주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 문법하고 일 절의 문법 똑같아요. 문법, 헬라어로 문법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 절의 번역처럼 일 절 번역을 해야 돼요. 우리 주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일 절에서 우리 하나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는데 과자를 넣어가지고 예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이 우리의 번역에 의해서 왜곡이 되어 있어요. 가려져 있어요. 여러분들 베드로 후서에서는 이 장 이십 절에서도 이 장 이십 절에서도 우리의 주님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 삼 장 십팔 절에도 오직 우리 주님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의 길. 그렇게 해서 베드로는 분명하게 우리의 주님이요 하나님이신 그 예수가 우리의 구주요 우리 그리스도시다. 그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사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부활 이전의 신앙 고백과 부활 이후의 신앙 고백이 어떻게 발전되어 있고 어떻게 이렇게 더 성숙되어 있는가, 그런 부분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베드로의, 아, 바울의 경우는 어떻게 또 우리에게 전해왔는가? 이제 바울의 경우 제가 많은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디도서 이 장 십삼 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자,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복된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나타나신 것을 기다려 하셨으니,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의 번역이 잘 되어 있어요. 그러나 전에 이제 구십삼 년도 이제 표준 새번역 나올 때, 표준 새번역 나올 때 어떻게 번역을 바꿔버리냐면 우리의 크신 하나님과 과를 넣어요. 우리의 크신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그 표준 새번역이 번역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독론에서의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했다 해가지고 그 표준 새번역이 한국 교회에서 받아들이지 않게 돼요. 그래서 그 성경이 빛을 못 봐요. 그러나 지금 이제 표준 새번역이 여러 이제 좀 자유주의적인 교회에서는 지금도 강단 성경을 익히고 있습니다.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성경이 번역이 여러 가지 부분 잘 되어 있지만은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우리의 크신 하나님 과자를 집어넣음으로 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또 한 가지 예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대해서도 번역을 이제 그, 어, 표준 새번역이 잘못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보시면은, 어, 너희는 스스로와 우리 양떼를 위하여 조심하라. 성령께서 너희들을, 너희를 그들 가운데서 감독을 세워 하나님이 자신의 피로 사신 자기 교회를 돌보게 하셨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 하는 말이 얼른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표준 새번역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바꿔요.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 피로. 그럼 얼른 사람들, 독자들 읽을 때 아, 괜찮아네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 교묘하게 부정하는 것이 있어서 그 표준 새번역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자신의 피로 사신 교회, 이런 번역상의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지금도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바울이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 구주요 하나님 아들이심을 이렇게 확실하게 고백하고 또 가르쳤다고 한다면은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은 더 확실하게, 더 확실하게 하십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오 장 이십 절에서 참 하나님, the very God, 참 하나님의 참 영생이다 그렇게 확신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요한복음에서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처음부터 예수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이 동일하시다, 하나다는 걸 강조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하고 빌립이 이야기했을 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나를 아버지를 보이라 하냐 그러잖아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처음부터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 참 하나님인 것을 이제 말씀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말씀하지만은 또 더 중요한 것은 일 장 십팔 절, 일 장 십팔 절에서 확실하게 얘기하기를 일찍이 아무도 하나님 보지 못하였으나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그 다음 보면 유일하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시다. 유일하신 하나님. 여러분들 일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에 두고 요한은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중에 도마의 입을 통해서, 도마의 입을 통해서 고백될 때에 참 하나님이요 참 주님이시다 그래요. 그냥 우리는 그냥 우리 성경에 그냥 이 하나님의 주님이시다 그렇게 되어 있지만은 헬라어에서는 정관사 호가 붙어 있어요. 정관사 호가 붙어갖고 참 하나님 그리고 참 주님 그런 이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참 하나님 영생이다 그렇게 분명하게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요한복음에서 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정말 참 하나님이신 것을 어떻게 스스로 증거하시는가? 그건 일곱 마디의 나입니다. 나는 나다. 일곱 마디 나다가 있어요. Seven I ams, I am, 나다. 즉 나는 길이요 진리 생명이다. 나는 이제 양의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의 문이다 할 때 그 나는 이다가 영어로는 I am이에요. 그리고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입니다. 그러면 이 나는 이다 이, 이 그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출애굽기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기를 계시할 때 여호와로 계시하시지만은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나다로, 나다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나다라고 그래요. 근데 그 나다라고 하는 그 말이 영어로 I am인데 그 나다가 우리말 성경에서는 스스로 있는 자로 번역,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로 번역됨으로 말미암아서 요한복음의 나다하고 연결이 안 돼요. 연결이. 스스로 있는 자 번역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개역 개정판을 보시면 삼 장 십사 절에 대해서 아래 각주를 보시면 나는 나다라고 각주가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대부분의 이제 성경에서 나다 I am으로 번역, I am 스스로 번역 안 해요. 나다로 번역합니다. 이렇게 나다로 번역함을 해서 요한복음에 있는 나다로 일곱 마디의 나다하고 연결이 돼요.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출애굽기에 있는 바로 그 나다이신 하나님이 바로 나다는 거예요. 근데 나다는 언약의 하나님, 언약의 성취자로서 언약의 성취자이신 하나님을 두고 말할 때 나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자기를 계시할 때 나다 그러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자식한테 나다 그럼 되지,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하면 말이 되겠습니까? 언약의 하나님인데. 그래서 그 스스로 있는 자는 번역은 물론 하나님 스스로 있는 분이시긴 하지만 영원은 전부 스스로 계시죠. 그러나 출애굽기 삼 장에서 말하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그들이 섬겼던 하나님, 이제 사백삼십 년 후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잊었던 하나님에 대해서 나다 하고 오신 거예요. 나다. 그 나다가 때가 참에 다시 오셨는데 나다예요. 이런 이제 엄청난 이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예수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사도 요한이 굉장히 자세하게 확실하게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이러한 이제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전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실 성경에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주고 증거되어 있는가, 이 부분에서 의외로 여러분 좀 소홀해요. 여러분 지금 제가 몇 마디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지금 성경적으로, 우리 신학적으로 얼마나 기독 그리스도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지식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많은가 알 수 있잖아요. 우리는 성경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바로 알고 바로 가르치고 바로 전할 때 하나님 영광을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이름에 권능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에 권능이 있고 우리가 지금도 그의 이름으로 이제 기도하고 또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복음을 전하는 곳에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예수 바르게 전하기 이 운동 학술은 의미가 크다 생각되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